저희는 오늘 호텔 조식을 먹고 이제 우에노 공원을 갔다가 아사쿠사를 갔다가 크루즈 타고 오다이바에 갈 거예요.
우선
그렇게 되면 이제 저희의 관광은 모두 끝나고 내일은 쇼핑하고 이제 돌아갈 거예요. 바람이 너무 세네요. 마스크 저렴한 거 샀는데
다 작은 거밖에 없어.
이게 뭐죠? 얼굴 다 못 가리네. 얼굴이 절대 커서 그런 게 아닙니다. 저희는 이제 우에노 공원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람 되게
우리가 가만히 있질 않네. 우리 adult니까 육백 엔? 나 판다 보러 왔는데 줄 봐. 디즈니보다 긴데? 들어오면 가이드 맵 있네요.
한국어도 있어.
날씨가 갑자기 안 좋아졌어. 판다 줄이 너무 많아서 다른 동물부터 보고 마지막에 볼 예정이에요. 아시아 코끼리.
아시아죠.
그렇지, 그렇지. 여기는 수달. 제가 좋아하는 동물 중에 하나죠. 유라시아 수달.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오.
음. 얘 개잖아. 해그리드.
해골이라고 뭐야?
해리포터에 나오는 편지 전달하는 애.
아, 아, 아.
원숭이 올빼미. You what? 어? 쳐다봤어.
나왔다.
마수리.
근데 바로 옆에 있는데.
그니까 추운가 봐. 벌벌 떨고 있어.
팔 정리한 거야. 못생겼다고?
어, 못생겼어. 오.
오,
그래. 대머리 독수리.
빡빡이 독수리.
빡이 독수리. 얘는 매네요. 매. 잘생겼다. 인상 쓰고 있어. 되게 기품 있어 보여. 되게 자연 그대로 잘 해놨네. 김수와무, 거북이와 두루미. 학일까 두루미일까?
우리 그냥
난 사자가 보고 싶어.
야, 야, 야. 여기 우리 집 여기잖아.
응.
쭉 가면 이거 있어.
<gasps> 스마트라. 지금 여기 있네. 줄무늬. 왔다거려.
그
폼프라이트네. 흰손 긴팔 원숭이. 서부로랜드 고릴라. 얘네가 얘네가 부하들 같아. 부하. 제가 왕이야. 오, 소 있잖아. 갖고 있어.
아, 근데 뒤들고 있어.
<laughs> 어, 만지고 싶다.
오. 음.
먹는다.
음.
오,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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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사냥에 성공했어. 소세지 삼천 원. 앵무새. 보인다.
오.
우와, 우와. 짱 멋있어. 딱 내 얼굴에 가리는 기네.
어.
간지러운가 봐. 지금 곰 보러 왔는데 곰이 구석에만 있어요. 북극곰도 봐야 되는데. 어, 호랑이처럼 계속 맴돌고 있네요. 아, 얘 따뜻한가 봐. 얘는 상아가 있네. 제가 그거 아니야? 목욕탕 들어와가지고 핸드폰 들고 있는 애. 귀엽다. 얘가 프레디더. <laughs> 너무 편하게 앉아있는데? 복싱 선수다, 복싱 선수. 새끼도 있네. 오야, 아재네, 아재. 오. 아침에 너무 늦장 부려서 늦게 나왔는데 크루즈가 네 시거든요. 지금 한 시 반인데 아사쿠사를 갔다가 오다이바 가야 되거든요. 음, 시간이 애매하네요. 우와. 오. 오. 우에노 공원에 동물원에 하이라이트 자이언트 판다 보러 왔습니다. 이거 보고 이제 아사쿠사 가려고요. 엄청 길어요. 이십 분 기다려야 된대요. 오, 잘 먹는다.
지금 택시 타고 아사쿠사 가는 중. 아, 아사쿠사에 도착했습니다. 과연 이게 무엇일까요? 현지인도 해석 못하네.
내가 어느 말인지 운수에 대해서 몰라.
저기서 이제 이 향초인가? 그걸 사가지고 향을 피우고 동전 던져서 운세 뽑고 이러거든. 저기서 이제 동전 넣고 운세도 뽑고 이렇게 하는 거야. 저희는 저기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냥 구경하고 나왔습니다.
재현이를 위해서 원래는 제가 하고 싶었는데 재현이를 위해서 좀 거지.
어, 무슨 소리야. 들어가고 싶지 않았다며. 저희 이제 쇼핑 여기서 좀 더 하고 이제 아즈마다리 밑에 선착장이 있어서 그쪽으로 갈 예정이에요. 여기는 아사쿠사 뒷골목입니다. 뒷골목에 또 맛집이 숨어있죠. 여기 맛있겠다. 저희가 탈 배입니다. 이거 타고 이제 오다이바로 갈 거예요.
우리 자석 있냐?
좌석? 있지 않을까?
매장 안 했어?
몰라. 아무데나 있는 것 같아. 처음에 다른 선착장 가서 큰일 날 뻔했는데 거기 직원분이 다른 곳이라고 알려줘서 다행히 잘 찾아왔어요. 여기는 이제 그 크루즈 위쪽입니다.
이번 여행 중에 탑에 꼽히네. 자, 이제 오다이바 선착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오다이바의 유명한 곳을 이제 탐방할 거예요. 오다이바의 유명한 거는 그 자유여신상이랑 건담, 건 레인보우 브릿지, 비너스포트. 거기는 이제 쇼핑센터예요. 얼굴이 빨간 게 아니라 보세요. 햇빛입니다. 나 라이브 방송 잘할 것 같지 않아? <laughs> 크루즈 타고 한 삼, 사십 분 이렇게 열심히 온 이유 중 하나가 자유여신상 보려고 온 건데, 자, 어이없는 장면 지금 좀 보시죠. 와, 공사 중이에요. 공사 중. 보이나? 보세요. 다 꽁꽁 싸매놨어. 이게 뭐야? 어? 이제 너무 더워서 오늘 진짜 맨투맨 하나랑 후드 집업 하나 입고 왔는데 바람이 어떻게 많이 부냐? 아, 제대로 화났어. 어? 화났다고. 어? 사나이는 포커페이스. 건담을 찾았어요. 건담에서 이제 어 대각선에 있어요. 대각선. 저기 보이시죠? 유에스만 보이는데 아무튼 비너스. 하늘이 참 이쁘네요. 관람차도 있고 여기 비너스포트 있어요. 비너스포트 일 층에 왔습니다. 일 층은 처음에 이 층은 가봤는데 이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은 전혀 나, 다른 느낌이네. 이 층은 아예 완전 뭐랄까 키자니아 느낌이야. 저희는 식사를 마치고 단벌시사 전영준 씨 옷을 입히기 위해 후드 집업을 사입혔습니다. 저희는 비너스포트 이제 영준이 옷만 사고 이제 건담 뒤에 있는 다이버시티라는 곳에 왔어요. 되게 이뻐요. 계단이. 일본 백화점 보면은 지하철이나 뽑기가 엄청 많아요. 백화점에 엄청 무시무시한 걸 파네요.
한국에서 먹는 거랑 좀 한국보다 좀 더 짜요. 음식이 대부분 다 짜가지고. 오늘 쇼핑 좀 오래 했는데 그 이유가 이 패딩 조끼 사려고 이거 하나 사려고 한 두 시간 돌아다녔어요. 아홉 시 팔 분인데 딱 아홉 시 반에 건담이 이제 자리를 막 포즈 취하고 막 이런 쇼가 벌어져요. 그거 보고 무지개 다리, 무지개 브릿지 갔다가 이제 도쿄 텔레포트 타고 이제 아파 호텔로 갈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분만 있으면 이 건담이 포즈를 취한답니다. 오, 바람이 엄청 셉니다. 여기는 지금 해발 오천 미터?
아, 뭘 해봐, 오천 미터.
지금 여기 히말라야 아니 어 레인보우 레인 레인보우 브릿지 앞입니다. 보시면 이게 레인보우 브릿지입니다. 보시면 같이 아주 깔끔하게 레인보우가 아닌 단색을 지니고 있네요. 멀리서 도쿄타워가 보여요. 자, 여길 지나면 이제 텔레포트가 됩니다. 저희는 이제 도쿄 텔레포트를 타고 신키바 역을 가서 이제 후쿠토 신선을 타고 어디냐, 이케부쿠로역을 갈 거예요. 이제 뭐 거의 이제 완벽한 것 같아. 지하철은 마스터했어.
우리 보고
이제 마지막 일본 여행 밤을 마치고 이제 내일은 쇼핑할 거고요. 선물 사러. 이제 아쉽네요, 굉장히.